사실 제가 생각하는 셀트리온이 인수 대상으로 올리고 있는 한국 기업은 한 개밖에 없어요. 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니까 카더라니까 제 생각이니까 제 개인적인 피셜이니까 이건 잠시 뒤에 제가 오픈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사실 셀트리온이 플랫폼 얘기를 하면은 딱 떠오르는 기업이 있어야 돼요. 이날 보였어요. 이게 셀트리온 제약을 이야기 드리면서 이거 좀 한 번 더 누르더라도 급등 나올 수 있다 하면서 이렇게 급등 나와서 좀 여러분이 저한테 감사하다는 이야기도 해드렸고, 그때도 이야기 드렸죠. 이때 요게 아마 알테오젠 제가 1번 리뷰 처음 리뷰해드렸을 거예요. 유튜브 영상들 보면은 다 나옵니다. 거짓말 치는 거 아니에요. 날짜 이 알파제가 뭐 무당이다 뭐다 뭐 신기방기 하다고 하죠. 줄기세포 코로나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로 묵혔던 애들이라도 묵혔던 애들도 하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파제입니다. 오랜만에 바이오 업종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 한 번씩 점검해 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은 주로 뭐 알테오젠이라던가 ABL 바이오, 레고켐, 그리고 셀트리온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이렇게 셀트리온이 대규모 빅딜 예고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셀트리온 자체에는 큰 호재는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셀트리온이 자꾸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악재로 볼 수 있습니다. 왜 악재냐? 우리가 셀트리온을 천년만년 들고 있을 건 아니잖아요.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약에 셀트리온이 어떤 기업을 인수를 했다. 근데 이 인수한 기업이 꽃을 피울 때까지는 짧아도 5년, 길게는 10년, 20년 걸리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지금 투자하는 뭐 금액이 2조다. 근데 5년 뒤, 10년 뒤, 20년 뒤엔 이 2조가 20조, 200조가 될지 모르겠죠. 마치 구글이 유튜브를요, 얼마에 사신지 아십니까? 2조에 인수를 했어요. 유튜브를요. 근데 지금 유튜브의 가치가 200조에서 현재 최근에는 300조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만큼 유튜브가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셀트리온은 장기 비전으로는 좋은데 이 돈이 어디서 나냐? 자사주. 요거 매입한 돈으로 이제 현금 생긴 거를 R&D나 아니면 기업 인수에 쓰겠다. 사실은 이 현금을 합병하는 데 있어서 뭐 주식 매수권 이거 방어하는 데 쓰거나 아니면은 자사주로 소각해서 기업 가치를 올리거나 주식수를 줄여서 주식수를 다운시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수는 당연히 가치가 올라가겠죠. 이런 거를 주주들은 기대했는데 이거에 대한 실망이 조금 있었다, 주총 때. 물론 그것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 이건 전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단순히 그런 이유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셀트리온이 자꾸 이런 포지션을 취하는 건 단기적으로는 좋은 흐름은 아니다. 근데 반대로 플랫폼 기업 M&A를 천명했잖아요. 근데 제가 정말 재밌게 어떤가요? 주총하기도 전에 8일 전이죠, 무려. 그 전에 플랫폼 바이오에 주목을 해야 된다. 우리나라가 살 길은 이 플랫폼 바이오라고요. 항암 계열 이런 거 아닙니다. 플랫폼 바이오 아니면 similar예요, 여러분. 이런 거 하는 애들 보는 게 맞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야기 이렇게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사 내용이 오늘 3월 31일에 떴는데, 내 생각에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셀트리온 같은 규모의 회사가 인수할 수 있는 뭐 돈의 크기를 따라서 인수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 몇 개 안 된다. 사실 제가 생각하는 <laughs> 셀트리온이 인수 대상으로 올리고 있는 한국 기업은 한 개밖에 없어요. 이걸 지금 뭐 오픈을 뭐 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니까 카더라니까 제 생각이니까 제 개인적인 피셜이니까 이건 잠시 뒤에 제가 오픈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셀트리온의 차트 분석도 잠시 뒤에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이거 제가 <laughs> 알테오젠 리뷰를 수요일인가? 영상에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좀 알테오젠 쫄지 마시라. 알테오젠이 갈 자리가 온 것 같은 뉘앙스로 제가 분명히 이야기 드렸는데, 제가 그때 마지막에 제가 리뷰를 하면은 주가가 상승세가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뭐 어떤가요? 갈 것 같나요? <laughs> 그래서 재미로 이건 한번 간단하게 준비해 봤고요. 최근에 이 알파제가 뭐 무당이다 뭐다 뭐 신기방기하다고 하죠. 근데 그런 거 아니고요. 다 데이터에 의거한 겁니다. 알파제 하면 생각나야죠. 알파고. <laughs> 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농담을 한번 던져봤고요. 제가 아마 요날 요때 이렇게 리뷰를 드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화요일날 드렸나 보네요. 제가 요거 끝나고 보고서 아, 이거 알테오젠 갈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뭘 보고 간다는 거지? 그냥 윗꼬리 많이 달려서 간다고 한 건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고요. 분봉을 한번 볼까요? 분봉을 보시면요. 자, 일단 여기서 공방이 일어나요. 이게 지금 보라색, 초록색이 공방이 일어나는 건데 상승과 하락을 나타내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번 쿡 찌릅니다. 근데 이거 보고 느꼈지. 아, 이거 저점 잡으려나 보다. 제가 이렇게 흔드는 거 보고서 일봉상으로 제가 그때 리뷰를 드릴 때 뭐라고 얘기를 드렸냐면은 요렇게 라인을 그어 보시라. 그러면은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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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을 잡았던 구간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네 번이나. 근데 여러분은 이 박스를 깼던 거 최근에 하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쫄려서 여기서 못 잡는 거라고. 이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쫄려서 여기서 매수가 못 들어가는 거라고. 그래서 이 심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다, 세력이. 그리고 이때 개인이 못 들어가죠. 그러고서 바로 흔들었다가 땡깁니다. 그리고 다시 박스권에 가둬놓죠. 이렇게. 그래놓고 수급을 이렇게 한 번씩 흔들고 그리고 또 누르죠. 이게 이런 일련의 작업들이 반복이 된 거예요. 그리고 공교롭게 세력형들이 제가 쓴 차트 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분봉상 고점을 잡는 시그널도 명확하게 나오니까 눌리고 오늘도 나오니까 눌려버리죠. 알테오젠에서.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긴 시선으로 보면요. 이렇게 볼게요. 이게 종합지수랑 보면은 얘가 오르고 종합지수는 올라가는데 얘가 그냥 횡보를 해버려요. 근데 이 안에서 수급을 보면 거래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알테오젠이 죽는 흐름이 아니었던 겁니다, 여러분. 단순히 기술적 분석이 아니라 이렇게 수급을 모으는 느낌이 났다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빠진 날 그리고 이 다음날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요날.
요날 리뷰를 들었죠. 이제 쫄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고. 그랬더니 아침에 올렸다가 어씨 이거 내가 리뷰하자마자 올라가나 이랬는데 눌러버리고, 또 이 다음날도 이거 올라가나 했더니 눌러버리고, 그런데 이제 오늘 보냈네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제가 여러분께 좀 힘이 되는 그런 이야기가 된 게 아닌가. 이날만 그런 게 아니라요 여러분, 제가 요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근데 이날 보였어요. 이게 셀트리온 제약을 이야기 드리면서 이거 좀 한 번 더 누르더라도 급등 나올 수 있다 하면서 이렇게 급등 나와서 좀 여러분이 저한테 감사하다는 이야기도 해드렸고, 그리고 이때도 이야기 드렸죠. 이때 요게 아마 알테오젠 제가 1번 리뷰 처음 리뷰 해드렸을 거예요. 제 유튜브 영상들 보면은 다 나옵니다. 거짓말 치는 거 아니에요. 날짜 찍으면 다 나오는 거 아시죠? 이때도 알테오젠 지금 볼 때가 됐다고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탁 돌리죠. 여기서도 여기서. 근데 그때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해드린 동안 이야기 드린 게 뭐냐면은 이 200일선 걸릴 거라고, 한 번에 못 뚫을 거라고. 왜? 알테오젠이요 200일선에서 물량 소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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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지지직 또 걸리고 밀리고 그러고 나서 뚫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알테오젠한테 200일선에 한 번 뚫는 거는 쉽지가 않다. 근데 이번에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200일선 한번 걸리고 강하게 눌렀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번에 뚫을지 모르겠어요. 제 눈에는 딱히 200일선에서 당일에는 흔들지 모르겠는데 이번엔 200일선 그냥 뚫을 것 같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에 대한 시각은 요 정도고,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 바이오를 볼 때 어떤 수급을 봐야 된다 그랬죠? 딱 생각나야 되는데 기관이죠. 기관. 근데 지금 이렇게 하방이 잡히고 기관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기관이 흔드는 기간에도 나가는 흐름을 안 보입니다. 외국인은 좀 나갔어요. 근데 외국인은요 공매도로도 수익을 보고요. 그리고 쇼커버가 언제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니까요. 그래서 기관이 지금 수급을 잡아주고 있다. 그럼 기관이 잡아주는 만큼 여기서 기관이 한 번만 푸시를 해주면은 200일선 저항 없이 한번 갈 수 있다. 왜냐면 여기서 매물소화 했으니까. 이거 걸리고서 이렇게 빠지는 동안 죽을 맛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제 구독자분들도 여기서 곡소리 났어요, 알테오젠 대해서는. 그래서 여기서 물린 사람들 여기서 이렇게 치고 올라오니까 아마 여기서 아마 간다 하고 물렸을 거예요. 올라간 다음에 흔들다가 이렇게 간다는 이런 그림을 생각했을 거니까요. 근데 이렇게 빠졌죠. 이거 조금 빠진 것 같아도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거의 마이너스 20% 30% 가까이 갔습니다. 이렇게 올라올 때보다 털린다. 본전 털린다고. 이거 팔아서 지금 노래 부르는 반도체나 2차전지 사고 싶어 한다고요, 여러분. 근데 이거 털리면 뭐다? 바보다. 털리지 마십시오. 자, 좀 약간 세게 이야기 드리는데 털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ABL 바이오나 레고켐 바이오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얘네는 차트를 볼 필요가 없는 게 알테오젠이랑 똑같아요. 그냥 누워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셀트리온 포지션 이야기 드렸잖아요. 얘가 플랫폼에 관심이 많다. 근데 여러분 이거 하면 사실 셀트리온이 플랫폼 얘기를 하면은 딱 떠오르는 기업이 있어야 돼요. 아무도 모르겠죠? 전 알아요. 뭐냐면 요 녀석이에요. 레고켐 바이오. 근데 사실 개인들이요, 이 네오캠 바이오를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그리고 네오캠 바이오가 실제로 뭘 하는지 잘 모릅니다. 얘네가 뭐냐면 ADC, 약물 접합제.
이게 뭐냐면은 제가 일전에 한번 플랫폼 바이오 그 아까 전에 영상 콘텐츠 만든 거 거기 설명 다 돼 있는데 어떤 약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linker라는 걸 딱 붙입니다. 여기에 암을 파괴시키는 핵탄두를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1차 항암제는요, 원자폭탄같이 항암세포랑 멀쩡한 면역세포까지 다 파괴시켜버려요. 그런데 이 ADC 약물접합을 이용해서 이게 보면 표적항암제 베이스거든요. 표적항암제에다가 이렇게 linker라는 기술로 핵탄두를 다 이렇게 부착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표적항암제와 면역항암제 이쪽으로, 요즘에는 추세가 면역항암제 많이 붙입니다. 표적항암제보다는 ADC도 변형이 되게 많거든요. 일단 면역항암제, 표적항암제 아무튼 정의 내리지 말고 이런 기존의 항암제에다가 암이에요. 암이 여기 있고 기존에 멀쩡한 이 장기들이 이렇게 있겠죠. 근데 이걸 퍽 하고 딱 주사로 탁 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뾰 하고 쐈어요. 그러면은 이 표적항암제와 면역항암제가 암을 향해 달려가겠죠. 그래서 암 주변에 가면은 이 linker에 붙인 약물 적합 핵탄두가 팡 하고 터집니다. 이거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암을 사멸시키고, 만약에 표적항암제면 이 약물 적합체, 그러니까 이 핵탄두의 약물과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암을 사멸시키거나, 아니면 면역항암제, 암을 핵탄두, 이 linker에 달린 항암제로 암을 사멸시킨 다음에 면역항암제도 여기 안착을 하겠죠. 그러면서 재발되지 않게 면역항암제로 우리 세포가 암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기술에 접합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ADC도 이중항체에 들어가는 기술이에요. 그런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제형 변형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램시마 SC 이런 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사실 누군가에게 인수되기에는 조금 조건이 어려워요. 왜냐면 얘네가 머크랑 지금 키트루다 이거 계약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굳이 셀트리온한테 지금 알테오젠이 2조도 안 되는 가격인데 시총이 아무리 비싸게 줘봤자 4, 5조밖에 더 쳐주겠어요? 근데 알테오젠 4, 5조에 팔지 않습니다. 알테오젠의 기업가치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이 경영진은요. 그리고 알테오젠의 투자자들도요, 4조, 5조에 팔려나가는 거 원치 않을걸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ABL 바이오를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까요? ABL 바이오는요, 제가 보기에는요, 절대로 누군가에게 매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얘네 기술력이요, 지금 보면은 이게 ABL 바이오가 상장한 다음부터의 흐름인데 얘네가 4만 원을 넘어선 적이 없어요. 이렇게 고점이 40,150원이잖아요. 근데 저점도 12,000원에 상장을 해가지고 이거 코로나 때 빼면은 거의 2만 원에서 4만 원 언저리를 돌고 있어요. 근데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중항체 기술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표적과 면역, 이걸 동시에 딱 표적으로 딱 꽂아 놓은 다음에 여기에 면역 항암제까지 시너지로 난 접합을 시킨 다음에 그런 훌륭한 기술을 가지고 있고, 또 파이프라인도 많고 흑자 경영까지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기업을 판다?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ABL 바이오가 지금 사실은 기업 가치적으로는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시총이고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때 사노피 1조 2천억짜리 내보낸 다음에 35,000원 이렇게 갔는데 얘네도 추가적으로 라이센스 아웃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고 기업 가치적으로 얘네 기술력이 좀 시장만 우호 환경이 되면은 이거 고점 뚫습니다. 그리고 얘네 대시세가 난 적이 없어요. 알테오젠이나 뭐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시세가 났었단 말이에요. 보면은 알테오젠도 거의 뭐 한 20배 가까이 시세가 났었고, 그죠? 레고켐바이오도 상당히 대시세가 났었어요. 이렇게 지금 보면 저점 대비 한 5배는 갔잖아요. 근데 ABL바이오는 대시세가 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도 좀 약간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기술력에 비해서. 근데 왜냐면 얘 ABL바이오가 공매도가 엄청나요. 이게 원인이 뭐냐면 얘네가 파이프라인 자체가 일상이나 전임상 단계에 머문 게 많아요. 기술력은 좋은데 그게 뭐냐면 검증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 최소한 ABL바이오가 매각이 이루어지려면요, 어떤 파이프라인에 대한 검증이 돼야 된다. 기술력이 오케이 알겠어. 근데 이거 진짜 쓸 수 있는 거야? 약간 물음표 찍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공매도 같은 게 득실거리는 건데 ABL바이오 지금까지의 기술력, 이런 플랫폼 자체의 기술력을 보면은 얼마든지 추가 라이센스 아웃, 대형 라이센스 아웃이 나올 수 있다. 지금 1조 2천억짜리 나온 건데 1조 2천억이 아니라 몇 조짜리 나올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오너가가 이거 매각한다 이거 아닙니다. 얘네 빼면은 우리나라 안으로 한정을 하면은 셀트리온이 군침 흘릴 만한 플랫폼이 사실은 보이지 않아요. 뭐 얘네도 플랫폼하고 얘네도 플랫폼한데 신규 상장주를 셀트리온이 건들 이유가 없습니다. 이 정도는 셀트리온이 투자만 하면 얼마든지 신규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굳이 인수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굳이 인수를 한다면 이 레고켐바이오 정도 적당하다. 얘네도 지금 일상이나 아니면 얘네가 직접 하는 파이프라인은 없고 거의 뭐 익수다나 아니면 중국 삼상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이런 쪽을 라이센스 아웃에 하거나 임상 데이터 진행하는 상황을 봤을 때 셀트리온이 사실은 레고켐바이오 이외에 우리나라에서는 딱히 뭐 인수하기에 메리트 느끼는 거 별로 없을 것 같다. AB프로 바이오 오늘 셀트리온 뭐 호재로 올랐는데 셀트리온 이런 거 인수 안 합니다, 여러분. 이거 인수해서 키울 필요도 없어요. 얘네가 그냥 자체적으로 셀트리온 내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거는. 그런 것들도 고려를 해봐야겠죠. 삼천당제약, 아 엄청나죠. 얘네가 안 죽으면은 제가 이야기 계속 드립니다. 바이오 안 끝났다. 안 끝난다. 얘네 바이오 쪽으로 언제든지 수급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고 있고, 다만 단기적으로 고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기둥 세운다? 요거는 조금 물음표 잡혀요. 만약에 요 기둥이 생기면 제가 일전에 이야기 드렸던 다이아 시그널 나옵니다. 이 다이아 시그널 나오면 그 다음날 매도 칠 수 있어요. 일단 삼천당제약이 제 생각보다도 엄청나게 강하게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시외에서 지금 3% 정도 올라가고 있네요. 오늘 금요일인데. 그래서 갭이 이렇게 뜨는데 과연 이게 뽑아낼지 제가 보기에는 당장은 좀 힘들 것 같다. 이렇게 횡보하다가 가격 조정 한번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가지 않을까? 왜냐면은 지금 다른 바이오가 갔을 때 삼성전자 제약이 어쨌든 호재가 나오긴 했지만 키높이가 좀 약간 높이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 수급이 살짝 다른 데로 빠져나갔다가 그 다음에 키 맞추기가 좀 나오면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다. 지금은 저가 메리트가 있는 바이오를 조금 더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좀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겠고요. 오늘 HLB가 조금 한번 튀어줬어요. 그래서 바닥에서 조금 흔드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고, 사실 얘뿐만 아니라 뭐 한올바이오 그리고 메지온, 지금 한번 짧은 시세를 낸 다음에 한번 지금 좀 쉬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요거는 2차전지가 조금 꺾이는 흐름이 나와야지 항암 3상 계열에서 시세가 좀 나올 수 있다. 좀 요렇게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레드라인 이렇게 올라오면은 요거 터치한 거 좀 보고 싶다고 했는데 어제 근사하게는 왔어요. 근데 터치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좀 바닥이다? 이걸 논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끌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바로 올라간다? 요건 조금 물음표가 찍힙니다. 이건 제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최소한 지금 영역에서 더 빠진 건 좀 제한적이다. 왜냐면 매물벽도 존재하니까요. 그래가지고 셀트리온은 조금 지금 어쨌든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 근데 어느 순간 자리를 잡히면은 급등으로 해서 최소한 요 전고점 넘어가는 흐름 보일 거다. 근데 저는 셀제보단 셀엘이 좀 더 좋아 보인다. 좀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려보겠고요. 그리고 지금은 포커스가 뭐 플랫폼 바이오 막 이런 거 얘기 드리고 어쩌고저쩌고 이야기 드리는데 이 친구들이 좀 무거워요. 셀트리온도 시총이 크고 뭐 이런 플랫폼 바이오들도 사실 시총이 다 1, 2조씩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작은 시총은 아니잖아요. 뭐 에코프로 BM이나 LNF가 엄청 강하게 가니까 좀 작아 보이는데 얘네가 땡겨지려면은 돈도 돈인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시간이라고 하면 최소한 한 달에서 두 달은 필요해요. 근데 제가 보는 시선은 5, 6월쯤에 이때부터는 좀 시장이 상방 제한이 걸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방을 좀 보고 싶어요. 이때는 좀 조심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5월 중순에서 말까지. 그럼 당장 지금 4월로 들어갔는데 시간적으로 좀 바이오의 이 시총 상위주들을 대시세를 만들긴 좀 힘들 것이다. 그냥 단기적으로 한번 시세 나오겠는데 너무 큰 시세를 바라지 말자. 다만 조금 작은 종목들, 예를 들자면 뭐 이런 친구들 출발했죠. 보로노이. 근데 얘는 좀 약간 우려감 있는 리스크적인 부분도 그리고 장점인 부분들도 이야기 드렸어요. 이런 좀 가벼운 친구들, 얘도 근데 시총이 작은 건 아니고 뭐 샤페론 이런 거 이야기 드렸는데 이런 친구들도 충분히 힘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지금은 좀 작은 종목들 중에 좀 괜찮은 친구들, 사실 저는 임상 이상 쪽에서 안 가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임상 이상 쪽 애들도 언제든지 바이오 쪽으로 우호적인 환경이 나오면은 조금 뜰 가능성이 있다. 좀 이야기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세포치료제 쪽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마이크로바이옴 좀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근데 아, 고바이오 이렇게 갔네요. 고바이오도 제가 썰을 하나 풀면은 여기서 <laughs> 11,300원에 샀다가 이거 11,500원인가? 11,600원인가? 이쯤에 팔았어요. 요 날 같은데. 아무튼 요쯤에 팔았어요. 요쯤에. 그래놓고 갔는데 눌리길래 아, 이거 좀 한번 기회 봐야겠다 했는데 다른 거 들고 있어가지고 이걸 놓쳐버렸네요. 삼천당 제약 같이 좀 뼈아픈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마이크로바이옴은 아마 시세를 계속 낼 것 같아요. 뭐 당장 갈지 뭐 눌렸다가 요번 하반기나 내년쯤 해가지고 좀 좋은 시세가 나지 않을까. 마이크로바이옴 종목 몇 개 없습니다. 치면 다 나와요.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도 여러분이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고, 에스티큐브 이거 제가 이야기 드리는데 삼천당 제약이랑 같이 얘네가 기준이 된다. 근데 얘네가 지금 시세가 좀 나쁘지 않죠. 계속해서 우호적인 시세 나오고 누르고 또 튀는 흐름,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이고 있다.
엔케이맥스 제가 기술력은 좋은데 이거 재무적으로 좀 문제가 생길 것 같다 그러더니 바로 이렇게 빠졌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엔케이맥스는 안 하는 거다. 근데 기술력만 보면 메리트는 충분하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고, 지씨셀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아티바 빠그러지는 바람에 얘네가 좀 투자 매력도가 많이 떨어져요. 심지어 개인들 이제 엄청 물리고 있거든요. 그럼 지씨셀은 가더라도 쭉쭉쭉 올라가는 급등 흐름보다는 이렇게 막 흔들면서 갈 건데 이 흐름이 상반기 나올 수가 없어요. 바이오에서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그럼 이렇게 흔들면서 가는 애들은 올해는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올해는 못 갈 것 같다. 지씨셀은 차라리 가면 엔케이맥스가 갈 것 같다. 근데 이거 엔케이맥스는 좀 위험 감수가 굉장히 크다. 좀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겠고, 줄기세포는 당장 상반기에는 기회를 안 줄 것 같습니다. 얘네는 하반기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줄기세포 좀 약간 여러분이 배제해도 괜찮을 것 같다. 투자 메리트에서 좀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겠고요. 그리고 셀리버리 같은 것도 제가 이거 지난번 바이오 이야기 드리면서 요 부분에서 이야기 드렸어요. 이거 지표로만 보자고. 이런 애들도 간지, 이런 애들이 가면 바이오에 좀 더 우호적인 환경이 나올 것 같다. 근데 이때 떨어지면서 2차 전지가 가버렸죠. 바이오에 슈퍼 수급이 안 들어오고. 그래놓고 저는 계속해서 이거 재무적으로 위험하다 이야기 드렸는데 정지 먹어버렸네요. 코로나 치료제는 일단 배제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제약주 있잖아요. 이거 제가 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22년도 하반기에 얘네 막 감기약 테마, 각종 테마 엮어가지고 코로나 테마 막 이런 거 엮어가지고 한번 튀었단 말이에요, 시세가. 근데 여기에 바이오 간다, 제약 간다 이러면서 물린 개인들이 진짜 많아요. 이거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여기 물린 개미들 많습니다, 이런 거에. 근데 이쪽은 지금 좀 아마도 진짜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이 되고 슈퍼 상승장이 왔을 때 다른 바이오테크가 간 다음에 후발주로 엮여서 갈 가능성이 크다. 근데 굳이 그때가 되더라도 얘네를 하는 것보다 그때 그냥 바이오텍에서만 시세를 내고 우리는, 제 구독자분들은 다른 섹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쯤 되면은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이 슬슬 고개를 들 건데 그때 이거 봐야 됩니다. 그때는요. 바이오텍에서만 해먹고 치매, 뭐 진단 이쪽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진단 쪽에서도 좀 좋은 애들이 있긴 한데 치매는 일단 제끼자. 뭐 피플바이오, 메디프론 막 이런 거 있는데, 그리고 피플바이오 예전에 누가 여쭤봤었는데 죄송하지만 피플바이오는요, 이거 피플바이오 시세 나도 문제예요, 여러분. 피플바이오는 하반기에 이거 유증 나옵니다. 아니면 전사체. 얘네 지금 현금이 없어요, 피플바이오는. 그래서 이거 피플바이오 들고 계신 분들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은 없을 텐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여쭤보셔가지고 이건 좀 제가 댓글로 달면은 좀 그냥 섭섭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구간이면은 뭐 다른 거 갈아타서 시세도 충분히 뭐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이오 할 때 재무 꼭 보세요. 유증이나 아니면 전사체 이런 거 나오면은 주가 못 가거든요. 이게 최악입니다, 이거 진짜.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해서 했으면 좋겠다. 웬만하면은 현금 있는 기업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는 종목들은 다 현금이 있는 종목들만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 드린 종목들 안에서만 놓으셔도 됩니다. 이런 거 파메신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거 진짜 유증 맞았는데 또 유증 맞는 경우가 생긴다고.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올릭스나 올리패스 이런 애들 그냥 자리 뭐 나쁘지 않고 뭐 이럴 수 있는데 올릭스만 보더라도 이렇게 횡보해서 막 이렇게 엄청 쏠 것 같잖아요. 이거 못 갑니다. 이거 재료가 약해요. 얘네 무슨 얘네도 플랫폼이라고는 하는데 이 플랫폼 기술 자체가 뭐 이거 하느니 차라리 이쪽이 낫다. 명확하잖아요. 얘네는 이중항체 그리고 제형 변형 그리고 뭐 ADC 접합제 막 명확하니까. 삼상에서는 메지온이랑 HLB만 보자고 했어요. 한올까지도 좀 찜찜합니다. 이거 한올바이오 파마까지는. 그리고 뭐 22년 상장 바이오 얘네 좀 괜찮은데 일단 제넥신그룹 빼죠. 제넥신그룹 툴젠 빼자고 했습니다. 인벤티지랩 이거는 그냥 믿고 거르자고 했어요. 알파제 믿고 거르십시오. 이거 못 갑니다. 얘는 그냥 뭐 재료 자체가 바이오테크가 아니에요. 그냥 재미가 없습니다. 알피바이오는 제약사로서 제형 변형 제약사로서 연질 캡슐하죠. 나쁘진 않은데 당장 상반기에 갈 그런 바이오텍은 아니다. 상반기에는 진짜 선별적으로 잘 골라서 들고 있어야 됩니다. 창에는 선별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트렌드에 맞는 바이오텍을 들고 있는 게 중요하겠다. 좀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겠고, 엄청나게 큰 시세 기대하지 마십시오. 이번 상반기 죄송하지만 시간이 부족해요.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적당히 좀 컨트롤을 할 수 있고, 적당히 컨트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름에 한번 제가 세게 빠진다고 했잖아요. 이 하락에 대비하는 그런 포지션 가졌다가 이 하락이 끝나면 그때는 바이오 아무거나 잡아도 됩니다. 뭐 플랫폼이고 3상이고 2상이고 나발이고 그냥 편하게 잡으시면 아무거나 잡아도 간장 하반기에 한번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좀 이런 식으로 오늘 바이오 여기까지 정리를 해봐드리도록 할게요. 궁금한 부분들 있으면은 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 질문 주시면은 담아뒀다가 이야기 드릴 테니까 좀 한번 이야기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이처셀 이런 거 주식 전문가들이 좀 추천 좀 하더라고요. 뭐 이런 자리에서 하지 마세요. 이 안에 추천하는 거 하지 마십시오. 이거 그냥 캡처하세요. 제 영상 캡처하시고 줄기세포 하지 마십시오. 제가 단호박으로 이야기 드릴게요. 줄기세포, 코로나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로 묶였던 애들이라도 묶였던 애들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약, 그냥 일반 제약 하지 마시라고 제가 강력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그럼 할 수 있는 거 몇 개 안 남죠, 사실은. 정 투자 위험성 따지면 한미약품 이런 것도 좋아는 보이는데, 한미약품도 한번 이렇게 빠그러뜨린 게 있어가지고 얘도 아마 지금은 아니라 아마 내년이나 5월 하반기에 아마 시세를 좀 세게 내려고 좀 시간을 끌고 매집을 할 것 같다. 이번 상반기에 시세가 날 것 같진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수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시간외 단일가 매매 종료되었습니다.
네, 오늘 바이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추후에 또 제가 리서치 해드릴 테니까 추적하면서 저랑 한번 좋은 시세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